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에 나왔는데요. 주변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을 소개할게요. 총 351평의 부지에 철근 콘크리트 내진 설계로 6채를 지은 듀플렉스 주택이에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당연히 되어 있는 곳이에요. 역세권의 아파트처럼 집 앞에 나오면 모든 상권이 다 갖춰진 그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학교, 병원, 마트, 공원 등을 포함한 모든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김포 도시철도가 직선거리로 약 800m 정도니까 생각보다 가깝죠. 사방팔방으로 도로망이 잘 되어 있고 서울과 가까워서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로 인기가 많은 지역인데 생각보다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 동네에 이런 종류의 집들이 신축 기준으로 이젠 10억대가 아주 훌쩍 넘어갑니다. 땅값도 많이 오른 데다가 외국에서도 코로나로 인해서 단독주택으로의 이주가 많아졌다고 하니까 당연히 자재가 부족해지겠죠. 그러니 가격도 덩달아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재 수급에 문제가 많다 보니 앞으로 더 오른다는 얘기도 많으니까 이왕 선택하실 전원주택이라면 더 비싸지기 전에 결정을 해보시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김포 한강 신도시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0억대가 넘어가는 가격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직 9억이 넘지 않아요. 어찌 보면 나름 저렴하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김포가 이렇게 변할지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보여드릴 집은 대지 58평, 1층, 2층 각 23평이에요. 옥상을 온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합의가 안 된 부부가 다투시는 걸 봤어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생각하신다면 가족들과 합의는 필수라는 거, 망설이고 주저하다가 기회가 없어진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곳입니다. 이 동네도 다른 한강 신도시의 단독주택 단지처럼 이 동네도 전부 이렇게 이제 단독들이 많이 몰려 있는 지역이에요. 앞쪽에 보시면 전부 이렇게 6동을 지었고요. 집의 크기, 내부 구조, 디자인 완전 똑같습니다. 옥상에 보시면 이렇게 태양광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마당도 이 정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보통 운양동이나 뭐 이런 데 가보시면은 이렇게 마당 있는 집들이 정말 드물죠. 그런데 여기는 앞쪽에 마당을 어느 정도 쓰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다른 집들보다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주차는 앞쪽에 각 세대별로 한 대씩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집에 차가 한 대 이상 있는 집들도 있잖아요. 앞쪽에 이렇게 인도에다가 조금씩 걸쳐 가지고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저기 끝에 있는 집이에요.
집의 뒤쪽으로 가볼 건데요. 여기 가다 보니까 이렇게 외부에서 쓰시라고 수도도 만들어져 있네요. 대지의 경계선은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이런 데는 뭐 나무 같은 거 좀 많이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완충 녹지가 좀 어느 정도 있거든요. 굉장히 깁니다. 여기 왼쪽 보시면 저 끝에서부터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기 밑에까지가 다 완충 녹지예요. 그래서 여기를 마치 산책로, 내 집 마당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와보니까 여기 이렇게 데크를 일부 설치를 해놨습니다. 데크 일부가 아니라 거의 다 해놨네요. 얘네들은 합성 데크로 지금 설치를 해놔서 뭐 이제 나무로 되어 있는 것처럼 수시로 스테인을 발라줘야 되거나 뭐 이럴 필요성은 굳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수도예요. 밖에서도 여기 데크 있는 부분에서도 쓰시라고 수도를 일부 마련해 놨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문은 주방 쪽에서 이제 나오실 수 있는 문인데 요거는 제가 안쪽에 들어가서 따로 보여드릴 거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CCTV가 지금 저쪽도 하나 있고요. 이쪽도 하나 있고 앞쪽에도 지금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CCTV가 전부 4대가 달려 있는 거예요. 자, 실외기는 여기 밖에 있고, 그리고 텃밭 같은 거 뭐 상추 조금 심고 싶다 그러시면은요, 뭐 내 땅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데 조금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상추 같은 거 좀 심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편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 여기는 뭐 그렇게 이제 쓰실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은 아닙니다. 옆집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죠. 옛날에는 듀플렉스 하면 이렇게 붙여서 지었는데 이게 선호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다 떨어뜨려서 짓더라고요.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이제 앞쪽이 현관입니다. 위쪽에 이제 눈비 피하시라고 포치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도 CCTV 보이시죠? 앞쪽에 현관의 디자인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두 칸 정도 올라가서 이제 실내로 들어가시는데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현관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바닥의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신발장은 이쪽에 있어요. 성인이 한 3분, 요 정도 4분 사용하시면 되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돼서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편백나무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사하실 때 이 문도 열리니까 좀 편리하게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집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보시면 신발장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까지. 자, 다 보셨죠? 이쪽 밑에 쪽은 뭐 자주 신는 신발들 좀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방금 이 중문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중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화장실과 계단 아래 창고가 보이는데요. 여기 화장실을 먼저 보여드리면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이 왼쪽 편에 지금 샤워기는 달려 있는데 샤워는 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공간을 이용을 해서. 그런데 이제 조금 좁으니까 불편할 수도 있다. 이거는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 문을 열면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공간이 이 정도 남기 때문에 뭐 큰 집은 아니지만 잘 자란 거, 안 쓰는 거 이런 것들은 여기다가 넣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문 들어오셔서 왼쪽 폰으로 돌면은 바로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주방과 일자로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이런 구조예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자, 여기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두 군데 전부 텔레비전 배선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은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LG 하우시스 정품이 들어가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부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바닥들이 뭐에 좋을까요? 물론 이제 사람도 다니다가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좋겠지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코드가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전기 쓰실 일 있으면 또 편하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거실의 끝에서 보면 바로 주방이 보이는 구조인데요. 여기 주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높이는 조금 높아요. 나는 식탁을 무조건 놔야 된다 하면은 이렇게 길게 놓으시는 게 제가 볼 땐 제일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니까 이거는 오셔서 고민해 보시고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편에도 지금 일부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가까이 가보면 이따가 없으면 굉장히 서운할 이거 매립형 콘센트 만들어져 있죠. 식사하시면서 국 같은 거 데우시라고 여기 1구짜리 하이라이트도 되어 있고, 그리고 저쪽에 콘센트랑 뭐 다 나와 있고, 신기하게 저기도 텔레비전 배선이 나와 있네요. 여기 환기창도 있으니까 뭐 환기는 뭐 걱정 없이 될 것 같고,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이고요. 그리고 여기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라 메인 쿡탑은 여기 보시다시피 가스레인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은 냉장고를 놔야 되는 자리 어딜까요? 바로 앞쪽에 보이는 이 자리인데요. 여기도 지금 수납이에요. 이 집은 주방에 수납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여기 보통 이렇게 세로로 칸막이 많이 해놓잖아요. 냉장고 넣는 자리. 근데 여기는 세로 칸막이를 아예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냉장고를 큰 거를 두 대, 세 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칸막이가 있으면 그걸 넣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는 칸막이 아예 빼놨는데요. 저는 칸막이가 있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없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쪽 수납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주방 가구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뭐 아래쪽이랑 상부장이랑 해서 아유, 주방 수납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되겠구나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 문을 통해서 외부로 나갈 수 있다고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자리 아까 뒤에서 보여드렸던 자리고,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은 여기 이런 문이 하나 있는데요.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여기를 세탁실을 만들까 아니면 팬트리를 만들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세탁실을 2층으로 올리고 여기를 팬트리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호불호는 분명히 있겠죠. 근데 저는 팬트리가 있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다 보면 아우, 짐이 알게 모르게 정말 많아지거든요. 다 어딘가 수납을 해야 될 텐데 수납장이 분명히 필요하잖아요. 이런 자리 수납 쓰시면 되고, 이 문도 열리니까 뭐 큰 짐들 같은 거 넣으실 때 이동도 별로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아래쪽 다 수납이고 오른쪽에 환기시킬 수 있는 창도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죠. 층고가 뭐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은 수납은 생각보다 많이 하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이고, 아, 역시 주방 거실이 이렇게 일자로 이어지니까 아주 시원시원한 맛이 있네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요. 자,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넓게 보이죠? 그리고 이 집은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작은 방 하나가 있는데 이 방은 아주 큰 방은 아니에요. 그래서 한 분 정도 사용하시기는 뭐 무리 없는 이런 방이다 이렇게 보여요. 뭐 슈퍼 싱글 침대, 뭐 책상, 옷장 이 정도 충분히 넣고 사용하실 수 있고, 거실도 마찬가지지만 이 집은 각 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전부 무풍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가 완충녹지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람이 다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거의 이렇게 나무로 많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사생활도 생각보다 많이 보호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구역마다 다 따로따로 설치를 해놨으니까 필요 없는 부분은 끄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이 나왔으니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발이 280인데 딱 맞아요. 그리고 높이가 어우 아주 낮습니다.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밟아도 별로 아픈 것 같지도 않고요. 여기 폭도 아주 여유가 있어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이렇게 손잡이 잡고 다니셔도 별로 불편함 없을 것 같이 이렇게 느껴졌고, 여기도 채광을 위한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렇게 열리지 않는 요런 창들은요 전부 삼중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열이나 이런 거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2층에 올라오시면 방이 전부 4개가 있는 구조인데요. 제가 뒤를 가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지금 여기였습니다. 계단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시면 제가 아까 1층 팬트리에서 말씀드렸던 그 세탁실을 여기다 만들어 놨어요. 세탁기, 건조기 뭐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도 공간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세탁기, 건조기 뭐 충분히 놓으실 수 있겠죠? 지붕은 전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안쪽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자, 여기 수납장을 이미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세탁실에서 쓰는 뭐 세제라든가 섬유유연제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수납하시기 좋게 만들어져 있고, 이 아래쪽에도 물을 쓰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도 이제 수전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놨죠. 그리고 청소하실 때 쓰시라고 여기도 이렇게 고압건 달아놨고 세척건. 여기서도 보니까 어우, 나무가 많이 보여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 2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이 여기 세탁실 바로 옆에 있잖아요. 여기 화장실은 사이즈가 좋아요. 공용 화장실인데요. 그리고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선반이며 환기창이며 뭐 여기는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파티션은 없는데요. 파티션이 굳이 유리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필요하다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유리보다는 그냥 샤워 커튼이 유지 보수하는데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걔네들은 그냥 뭐 한 2, 3천 원 수준이라 쓰다가 한동안 쓰다가 더러워지면 버려도 그냥 아깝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밖으로 물도 안 나오고 환기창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좀 타일을 좀 다르게 이렇게 좀 시공을 해놨네요. 그리고 화장실 앞쪽. 자, 이쪽 공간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위쪽에 보시면 전부 유리로 되어 있죠. 뭐 상패 아니면은 뭐 이제 메달 같은 거 아니면은 술 같은 거 이렇게 예쁜 모양 그런 거 많잖아요. 어쨌든 장식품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도 수납인데 이쪽에는 뭐가 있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에 지금 CCTV가 전부 4대가 달려 있다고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보시면 1, 2, 3, 4 이렇게 해가지고 CCTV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는데 올라오셔서 바로 앞쪽에 이제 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 방은요, 오, 사이즈 좋습니다. 1층에 지금 방 하나 보셨고 여기 2층에서 이제 방을 두 번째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방이 두 번째 방인 거죠. 여기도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방의 바깥쪽, 자, 여기 아우, 이렇게 그냥 다 숲이에요. 사생활 걱정 이런 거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겠구나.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사물을 본다고 여기 앞에 이게 조금 갖다 놨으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시고, 온도 조절기 각 방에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 저희 올라왔던 계단 여기였는데 올라와서 왼쪽으로 돌면은 바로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것까지 해가지고 지금 방을 전부 3개째 보시는 거예요. 이 방을 그냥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우리는 식구가 많지 않아서 그냥 옷방으로 쓸란다 하면 옷방 쓰셔도 되고요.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안 열리는 거, 안 열리는 거, 열리는 창이에요. 그러니까 얘로 환기시키고 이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집에서 이제 마지막 보시는 방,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 여기 안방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안방을 쓰실 수 있고요. 창이 아주 큼직큼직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커튼은 좀 놓고 쓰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오른쪽 편으로요, 지금 공간이 조금 있긴 한데 드레스룸이 저쪽이 아니에요. 저기는 지금 수납장만 있습니다. 여기는 붙박이장 같은 거를 조금 놓으시면 좋은데, 만약에 놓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쪽 벽면을 이용을 해서 수납장을 놓으셔야 된다는 거, 이제 붙박이장 이거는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것도 뭐 오셔서 고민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앞에 여기가 이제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는 곳인데, 어우, 저 화장대로 쓰는 저 자리는요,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아래쪽은 수납이 없어요. 그래서 무릎도 쑥 들어가고 의자도 쑥 들어가니까 의자 같은 거는 보관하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 여기는 서랍이에요. 저 안에 누구 있어요. 좀 이상한 사람. <laughs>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붙박이장이 아니라 수납장이라는 거는 여기에요. 이 수납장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붙박이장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죠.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자, 이런 형태의 수납장이 달려 있습니다. 수납은 정말 원 없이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이 아닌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뭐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제 뭐 이렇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수납장의 바로 반대편으로 이 방에서 쓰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화장실도 사이즈는 뭐 이 정도면 적당하네요. 여기도 선반, 뭐 파티션 다 돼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런 조명이 설치가 돼 있네요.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이런 거. 그리고 샤워 부스도 여기는 유리문이 달려 있어요. 출입문이. 그래서 밖으로 물이 거의 안 튀겠죠. 그리고 아래쪽도 보시면은 한 1.5cm 정도 되는 턱이 있어서 문이 있어서 물이 덜 튀겠지만 저 턱이 있으니까 물도 더 안 흘러 나오겠구나. 그러니까 여기는 어느 정도 좀 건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2층까지 공간을 다 보셨죠. 근데 제가 그 옥상을 온전히 다 쓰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옥상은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는데, 여기 옥상 올라가는 계단도 사이즈 좋아요. 폭이 아주 넓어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문을 통해서 이제 옥상으로 나가시면 되는데요. 이 앞쪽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여기 뭐 하겠어요? 놔두면 별로 쓸모없는 공간이 될 확률이 많으니까 이런 자리도 나중에 수납장, 이렇게 키 큰 장 있죠? 천정까지 올라가는 이런 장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은 수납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 볼 건데, 자, 밖으로 나왔으니까 제가 저기 구석에 가서 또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이쪽에 구석에 가서 보시면은, 자, 이쪽 공간에 이만큼 있어요. 그래서 수도도 있고 전기도 있죠. 이쪽에 나중에 데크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텐트 같은 거 놓고 여름에 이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 정도의 크기를 옥상을 온전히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 전기는 여기 왼쪽만 있어요. 이쪽엔 수도 전기가 없으니까 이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중에 이런 데도요, 뭐 타프 같은 거 설치해 가지고 쓰면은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아유, 밖에는요 엄청 더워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